오씨. 요리하네 전진주, 요리해요 전진주, 맛있는 요리해요 전진주 요리해요. 오늘은 무슨 요리?
오늘은 그 유명한 추억의 길거리 토스트입니다.
네. 와우, 정말 먹고 싶은 옛날 추억의 토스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맛있게 부탁합니다. 네, 파이팅! 정밥티비의 메인 셰프 우리 전진주쌤.
네.
아, 추억의 길거리 토스트.
<laughs> 다 아시죠?
아, 진짜 먹고 싶어요.
네, 요즘에도 팔고 있죠.
그럼요.
지하철역 근처 같은 데나 이런 데.
네.
네, 요즘엔 그래도 많이 없는데.
아, 버터 발라서 거기다가 그냥.
네, 케첩 착, 설탕 착. <laughs>
자, 보겠습니다. 재료를.
네.
일단 식빵 필요하고요.
네. 네, 저는 오늘 올리브가 송송 박혀있는 네, 올리브 식빵 준비했어요.
네네. 음. 음. 오늘 막 구운 식빵을 막 사오셨습니다.
네. 네.
그리고 홈버터, 그리고 팽이버섯, 그리고 당근, 양배추, 달걀, 그리고 들어가는 설탕, 케첩 빠지면 안 되죠.
네. 네. 달걀. 네. 네.
자, 옛날 토스트, 길거리 토스트 재현이 가능할까요?
네. 그 예전에는 뭐 팽이버섯 이런 건 안 넣었을 거예요. 팽이버섯 대신 양파를 좀 넣으시는 분도 계시고 뭐 쪽파나 대파 넣으시기도 하고.
음. 네.
그래서 저도 그러면 짜투리 양파가 있어서 양파를 추가하겠습니다.
네. 음. 네.
<laughs> 네, 맞아요.
<laughs> 양파 들어가면 다 맛있더라고요. 네.
먼저 재료를 썰어서 좀 씻어놔야 되니까요.
네. 네.
제가 먼저 씻어서 물기를 좀 빼둘게요.
네.
양배추는 이것처럼 속이 꽉 차지 않고 살짝 설렁설렁 찬 양배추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런 게 훨씬 더 꽉 찬 거보다는 더 달고 고소합니다. 속이 꽉 찬 거보다는 썰어서 씻을게요.
음. 네. 이 채 써는 거가 일이네요. 그죠?
네, 그렇죠.
네. 아주 곱게.
네, 이렇게 씹히는 식감이 뽀득뽀득 하잖아요.
네.
요거를 또 싫어서 안 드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음.
음. 근데 저는 이렇게 씹히는 맛이 좋은데, 네.
저도 좋아해요.
밥 공기로 여기다가 재료를 다 담아서 섞은 다음에 이 밥 공기 하나 정도 되면 <laughs> 급한 전화일지 모르니까 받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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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그럼 밥 공기로 어떻게 계량을 하나요?
어, 저는 이 속이 좀 도톰한 게 좋거든요.
네네.
그래서 제가 해보니까 밥 공기에 찰랑찰랑할 정도로 제 속 재료가 다 맞으면 그게 한 개 정도 분량이 나오더라고요.
네.
가득 말고 찰랑찰랑 한 칠 부, 팔 부 정도?
음. 찰랑찰랑. 예.
그래서 요거랑 이제 나머지 재료도 넣어야 되니까요.
네.
나머지 재료를 반, 요거 반 해서 이렇게 담으면 한 공기 해서 요거를 씻을 거예요.
음. 네.
이러면은 지금 두 개 분량이?
두 개, 두 개 분량. 네, 네.
음.
나머지 재료가 있으니까 이걸로만 하진 않거든요. 당근도 넣어야 되고. 네. 이렇게 하고 저는 정수기물로 한 번 더 헹구거든요.
네.
네.
정수물로 한 번 더 마지막으로 헹궈주나요?
네.
어.
정수물로 한 번 더 헹궈서 이제 요거는 준비가 됐고 나머지 재료 씻어 볼게요.
네. 좋습니다.
고울수록 좋아요. 비치지 않나요?
아우.
당근 좋아하시나요?
네.
그러면은 당근도
음.
그래도 색깔이 좀 들어가야 예쁘니까 이 정도.
나중에 제가 먹겠습니다.
어, 네네.
어우, 다네요.
네, 양파도 채 썰어서 넣을게요.
진짜 예전에는 당근 이런 거 생으로 많이 먹었는데.
어, 많이 먹었죠.
어. 음.
팽이버섯은 이게 하나 작은 거 한 단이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 한 삼분의 일 정도?
옛날에 팽이버섯 없었겠죠?
어, 그쵸. 옛날에는 안 넣었죠.
음.
근데 저는 요거 넣으니까 식감이 훨씬 더 쫄깃해서 좋거든요.
음. 아, 그래요? 같이 섞어서?
네.
음.
근데 저는 아무튼 두툼하게 먹을 거예요. 달걀 두 개인데 부족할 수도 있어요.
네.
일단 넣어볼게요.
음.
단단해가지고 안 깨지네요.
옛날 토스트 그 포장마차에서 했던 스타일하고 약간 다른 것 같아요.
네. 뭐가 달라요? 똑같아요. 이렇게 반죽해서 이모님은 큰 통에다가 반죽 담아놨다가 주문을 받으면 그거 한 국자 큰 걸로 팍 퍼서 그냥 한쪽에 지지고.
아, 그래요? 음. 아, 그랬었구나. 근데 왜 대한민국의 모든 식당에는 이모만 있고 고모는 없을까요?
<laughs> 고모.
가서 부를 때 이모님 김치 좀 더 주세요.
아니 진짜. 네. 옛날부터 뭐 이모들이 엄마 대신, 엄마 대신 이모라서 그런가? 우리 계란 한 개 더 넣을까요?
음.
전화가 또 울고 있습니다.
네, 일부러 안 받으려고 진동으로 놔뒀습니다. 신경 쓰지 마십시오.
아, 우리의 애청자분들과 만나는 게 더 중요하십니까?
네, 네, 중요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다가 간을 좀 해야 짭짤한 게 들어가줘야 사실은 나중에 설탕이나 케첩을 넣어도 더 맛있긴 할 텐데 물이 생길까 봐 아마 안 넣긴 안 넣거든요.
네.
이 반죽을 공기 있죠?
네.
밥 공기.
밥 공기.
밥 공기 이렇게 담아서 한 개 정도 되잖아요.
네.
그러면 그게 양이 딱 하나 정도 나온다고요.
음, 익히면은 이게 숨이 죽으니까.
네네네. 네, 저는 밥 공기가 작아서 가득할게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요거 하나가 이제 한 개 토스트 한 개 분량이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쌤. 네.
빵도 구워야 되잖아요.
네.
무염 버터나 그냥 버터나 상관은 없어요.
음.
무염은 이제 소금기가 없는 거고, 일단 잘라서 쓸게요. 저는.
네.
버터를 두르면 버터가 발연점이 낮잖아요.
네.
그래서 너무 태우지 않고 먼저 한번 발라주고, 묻었으니까 그래서 아, 어떤 분이 버터랑 마가린 차이 물어보셔서 내가 댓글은 남겨놨는데, 버터는 고체, 이제 우유에서 뽑아낸 기름이고요.
음. 오, 진짜. 네네.
마가린은 액체인데 고체화 시키느라고 어떤 화학물질을 넣어요.
네.
그래서 조금 다르긴 한데 요즘에는 그래도 그런 걸 다 정제해서 또 몸에 건강한 마가린도 나오기도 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뒤에 설명을 잘 찾아보시고.
자, 이제 네 번째 식빵까지 이렇게 이제 굽고 있습니다.
와, <laughs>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놨습니다.
네. 자, 이렇게 아주 그냥, 네.
<laughs> 이렇게 잘 구워주시고, 네.
자, 이렇게. 와, 이 후라이팬이 또 좋은, 좋은 점도 있네요.
네, 네, 네.
그 안에 쏙 들어가게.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아.
달걀을 너무 센 불에 하시면 안 돼요.
음.
그리고 이거는 안 익어도 다 먹을 수 있는 재료들이잖아요.
네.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네.
옆으로 많이 튀어나올 거예요. 우리 거는 근데 식빵이 동네 식빵이라 프랜차이즈 하는 이런 빵집이 아니고 개인이 하시는 빵집이 있거든요.
네. 손으로 해서 수 베이커리.
수 베이커리. 네.
<laughs>
제가 아침에 갔다가 빵이 아직 안 나와서 사실은 두 번 갔어요, 빵집에.
음.
이거 뒤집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은근하게 오래, 이모님들은 큰 걸로 해갖고 그냥 탁탁 잘 분위기를 봐서 이렇게.
그렇죠. 오, 됐다, 됐다.
<laughs> 예전에 공부하다가 말고 경찰청에 다닌 친구가 있거든요.
네.
한밤중에 이 토스트가 먹고 싶다고 밤 열 시가 다 돼가는데 슬리퍼를 찍찍 끌고 갔다가 술 취한 아저씨를 만나서 둘이 무서워갖고 슬리퍼도 한 짝 잊어버리고 <laughs> 뛰어서 집에 왔어요.
네. 아. 네?
중학생 때니까 열 몇 살 때라.
아, 중학교 때.
예. 둘이서 배꼽 잡고 먹지도 못하고 신발 한 짝 잊어버리고 <laughs> 집에 오고. 지금 이렇게 누르면 단단해요.
음. 네.
예, 그러면 다 익은 거죠, 거의.
자, 여러분 지금 오, 식빵 하나 깔고.
맛있게 됐죠? 네. 깔고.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오, 이렇게.
자, 그러네요.
거의 비슷하죠? 딱.
이거를 안 올리면 이 맛이 안 납니다. 옛날 그 토스트 넣으려면 살 빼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오늘은 좀 포기하고 옛날 그 맛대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오, 설탕.
네.
원래는 설탕은 빵에다가 발라주시고 이러는데.
음.
짠! 짠!
자, 이렇게.
<laughs>
아, 맛있겠어요. 자, 이렇게 여러분 만들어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도 오늘 두 개 만들어서 잠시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지금, 네, 이게 무슨 종이라고 그랬죠?
네. 피크닉 코팅종이라고 해서 이거 이렇게 빵 같은 거 샌드위치 싸는 거 있어요.
아, 그런 거 있네요.
그런 거, 예, 팔아요.
네.
네.
들고 먹으려면 이게 예쁘게 싸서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 좋네요.
네. 이렇게 해서 커플.
네, 커플 배동성 전진주 컵에다가 전진 씨 고맙습니다.
여러분도 네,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네네네. 그죠?
<laughs>
우리 집 거기 수제 빵이 커가지고
음,
<laughs>
맛있어. 와,
엄청 크다.
사 먹는 게 비하겠습니까? 이게 와,
짠.
음.
음.
이 안에 들어있는 게 채소 한 공기.
와, 한 끼 충분히 거뜬하겠어요.
네.
장사합시다 이거.
아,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
진짜 맛있네요. 어, 음, 조금 힘들었는데 이거 딱 들어가니까 그냥 눈이 그냥 말똥말똥해졌어.
<laughs> 혜련아, <laughs> 신발 찾으러 가자.
아, 이렇게 한번 아이들한테 한번 해줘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또 정밥티비 들어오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춤췄던 친구를 엊그제 만났는데 아직도 열한 바퀴씩 돈대.
네. 아, 네.
그 친구는.
턴이, 턴 열한 바퀴가 된다고요? 한 방에?
음, 나 와서 쳐주겠대.
확. 아, 진짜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laughs> 맛있게 드세요.